안녕하세요. 지오티비입니다. 아, 미니김이라고 하지만 미니김을 쳐주세요. 제발 구독 좀 달아주세요. 미니김, 미니김 쳐주세요. 미니김 쳐주세요. 자, 오늘의 중심 울버리가 울버린입니다. 이 중에서는 누가 제일 예쁜지 확인해주세요. 저는 얘입니다. 얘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지라로리고리보리파 미니김을 미니김을 쳐주세요. 미니김 미니김 미니김. 요거 한 개 하겠습니다. 요거는 삐 아니고 이 요거는 니나니나 고릴라 까따따. 죄송합니다. 저희 좀 방에서 찍기 때문에 얘는 뒤통수가 순간 나의 팔이 꽂혀졌습니다. 아이 그냥 아, 나 이거 버려야 되겠다. 버려야 되겠다. 버려야 되겠다. 쓰기 쪼꼬리. 자, 이, 이걸 제가 좋은지 아니면 얘가 좋은지 제가 갖고 올게요. 얘가 좋은지 아니면 제가 얘가 좋은지 댓글 해주세요. 오늘은 엄마가 좀 지금 손 부품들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 있고요. 많은 걸로 변신을 할 수 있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자, 이제 얘는 보관함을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상상으로 고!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 빼면 이게 나옵니다. 자, 이제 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지금 댓글에서 엄청 안 달리고 있는데요. 얘는 바보임. 얘가 지비토이즈 제일 늦게 만들어낸 울버린 피규어. 얘는 제일 새로 만든 울버린 피규어입니다. 보십시오.
근데 울버린 피규어 중에서는 좀 대단한 게 있습니다. 발이죠. 발인데 거기서는 좀 얘는 또 발이 안 움직이고 얘는 또 발이 움직이는 타이거스. 자, 이제 구독과 좋아요 제발 쳐주십시오. 제발 쳐주세요. 미니맨 들어가가지고 구독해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이거 두 개를 댓글로 누가 제일 예쁜지 해주세요. 이거는 데드풀과 울버린이고 얘는 대, 그냥 울버린. 아빠 조용히 해. 아빠 조용히 해. 죄송합니다. 아빠 조용히 해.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게 다른 점이 있고요. 저 이제 동영, 동영상은 이제 끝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빨리 제발 눌러주세요. 저 유튜브 찍을 때 하나도 없었어요. 제발요.